안녕하세요, 친구님들. 주님의 선물, 사랑과 은혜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행복의 문을 엽니다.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고고싱! 벽이 아닌 길, 심영주. 산 중턱에 구름이 갇혔어요. 나가려고 애쓰지만 나올 수가 없어요. 구름에겐 너무 높은 벽이 되어버린 산. 넘으려고 해도 너무 높은 산. 산에서 나와 하누리를 훨훨 날아다녀야 할 구름. 안개들이 내려앉아 산과 구름 안개 모두가 하나. 안개가 내려와 구름은 안개구름이 되었어요. 우리 인생길에 길이 되어주신 예수님 때문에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졌어요. 길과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아침 묵상. 비 내리는 아침입니다. 하루 종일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내리는 비를 보며 마음이 한없이 차분해집니다. 눈과 비가 많이 내리는 날엔 밖에 나가고 싶지 않고 집에서 꼼짝도 안 하고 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기 싫은 일도 가기 싫은 길도 있고 자기가 좋아서 하고 싶은 것도 있습니다. 자기가 좋아서 하고 싶은 것을 할 때는 문제가 없는데 하기 싫은 일과 가기 싫은 길을 가야 할 때가 문제가 됩니다. 하고 싶은 일과 가고 싶은 길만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세상에 태어났기에 하기 싫은 일, 가기 싫은 길도 가야 합니다. 집 뒤 산을 보니 산에 구름이 갇혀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벽과 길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인생을 살면서 모두에게 길이 돼줘야 되는데 부모님들 중에 자식에게 벽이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야 할 길을 가지도 못하고 길이 막혀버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자식에게 절대로 벽이 되지 말고 길이 돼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람들은 감정이 우선이고 자기의 관점에서 생각하기에 자기는 보이고 남의 관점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벽 같은 존재가 될 때가 있습니다. 벽 같은 존재는 숨이 막히고 답답합니다. 결국은 벽이 되어 길을 막은 사람과 벽 때문에 길이 막힌 사람 모두 다 힘들어집니다. 우리가 자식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세상 일도 그런데 천국 가는 일은 더하겠죠. 공부하라고 교회 못 가게 하는 일도 벽입니다. 누구에게나 길을 막는 벽이 아닌 예수님처럼 길이 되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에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멈추지 말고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천국을 향해 가는 여정은 끝까지 가야 합니다. 하늘을 훨훨 날아다닐 구름을 산은 벽이 되어 산속에만 갇혀 살게 했습니다. 천국 가는 길, 혼자 가는 것보다 함께 가는 길이 덜 힘들기에 산처럼 길을 막는 벽이 아닌 모두에게 길이 되어주고 하늘 위를 훨훨 날아다니는 구름처럼 천국을 향하여 함께 전진하는 우리가 됩시다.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연주 들으시면서 벽이 아닌 길이 되어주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지 생각해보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